호레이쇼 스패포드는 시카고의 탁월한 변호사요, 전도자 디엘 무디의 신실한 후원자이며 친구였습니다. 천팔백칠십일 년 그는 선홍열로 네 살 난 아들을 잃었고 몇 달 후 시카고 대화재로 그의 전 재산까지 잃었습니다. 그런 시련 가운데서도 무디 교회의 회계 집사로 충성되이 섬겼던 스패포드는 천팔백칠십삼 년 영국에서 열릴 무디의 부흥 집회에 참석하고자 가족과 함께 유럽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그는 중요한 업무가 있어 곧 뒤따라 가겠다고 약속을 하고 아내와 네 딸을 먼저 배에 태웠습니다. 천팔백칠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대서양을 건너던 여객선이 영국의 철갑선과 정면 충돌하여 십이 분 만에 배가 가라앉아 버렸고 이백이십육 명의 사람들이 바닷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이 사고로 스패포드의 네 딸은 모두 사망하였고 구조되어 영국에 도착한 그의 아내는 나 혼자 구조됨이라는 전보를 보냈습니다. 스패포드는 엄청난 충격과 슬픔 속에 있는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 즉시 영국을 향해 떠났습니다. 며칠 후 그가 탄 배가 네 명의 딸이 죽은 곳을 지날 때 그는 처절하고 비통한 마음에 밤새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. 그러던 중 그의 마음에 따스하고 깊은 위로와 평안이 찾아왔고 그는 펜을 들어 그 마음의 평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, 내 영혼 평안해. 그것은 자신의 아들이 처참한 십자가의 고통 속에 죽어가는 것을 보시며 가슴을 찢고 우셨던 하나님 아버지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이었습니다. 그 평안을 통해 힘을 얻은 스패포드 부부는 천팔백팔십일 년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남은 생애 동안 그곳의 모슬렘들과 유대인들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. 오늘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시다. 주여, 우리 삶에 몰려오는 시련과 고통 중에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. 주여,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더 기도하게 하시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. 기도하면 됩니다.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.